아이고야, 6학년 된 잘 안 보여가지고 채비도 못하겠다. 이거. 안 보인다. 안녕하십니까. FTV 섭섭이네 생활 낚시를 진행하는 톡톡입니다.
담비예요.
오늘 저희들 둘이 고성에 문어 잡으러 왔습니다. 문어, 돌문어. 이 돌문어가 저희들 낚시를 자주 안 해봐가 잡을지 못 잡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
감이 겁난다.
<laughs> 겁난다.
<laughs> 못 잡을까 봐. <laughs> 자신이 없네요, 돌문어는.
아이고, 잡기나 못 잡기나 막 우리 오뎅부터 하나 묶고 그래 출발합시다.
예, 알겠습니다. <laughs>
오뎅 하나 잡수죠. 맛있네. 자, 오늘 저희들은 통영 고성권에 문어 낚시 왔습니다. 오늘 선장님한테 저희들이 어디로 가는지 한번 여쭤보고 또 요즘 조항이 어떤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선장님, 오늘 저희들이 가는 곳 잠깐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요즘 자 겨울철이라서 대물 포인트로 지금 첫 포인트를 지금 잡았고요. 지금 가는 곳은 두미도입니다.
아, 저희들은 오늘 두미도 쪽으로 나가신답니다. 두미도 쪽으로 나가고, 그리고 선장님한테 요즘 문어 조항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선장님, 저 요즘 문어 어떤 정도 나옵니까?
지금 현재 물때에 따라서 조금 틀리고 날씨에 따라서 조금 틀린 상황이 있는데, 그래도 보편적으로 한 좀 하시는 분들은 한 16마리 잡으시고,
문어. 아, 두 자릿수.
하시고, 그 다음에 초보분들이 오시면 한 5마리, 6마리 정도 잡으십니다.
예, 예. 선장님이 요즘 조금 문어 낚시 하시는 분들은 두 자리 이상 잡는답니다. 톡톡이는 초보니까 만 5마리 목표입니다. 그리고 선장님 마지막으로 제가 알기로 선장님이 이 문어 낚시를 한 8년간 하셨는데 8년 동안 많은 자료가 축적됐잖아요.
네. 네네.
뭐 어떤 날은 어디 포인트, 어떤 날은 어떤 포인트, 그런 게 많이 작용하는 것 같죠, 그죠?
그런 것도 좀 없지 않아 있고요.
네네.
일단은 계절에 따라서, 이제 예를 들어 더운 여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만권 쪽에서 고기가 잘 되고요.
예. 예, 예.
그다음에 추운 겨울 같은 경우에는 원도권 조금 멀리 나가서 그때 좀 잘 되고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런 데이터가 좀 있죠.
예, 예. 하여튼 그런 데이터로 우리 낚시꾼들이 손맛 많이 볼 수 있도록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자, 저희들은 오늘 1시간 정도 달려서 이제 도착했습니다. 오늘 로드, 자, 문어 로드입니다. 문어 로드는 오늘 9대1 정도 되는 걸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배터리 기업이 5점대입니다. 5.2대1 정도 기어 쓰고 있고, 그리고 합사는 3호 줄 감았습니다. 3호 줄에 왕눈이에게 3개 달고 현재 30호 봉돌 달고 낚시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단지예요?
단지 안에 문어 안 들어있습니까? 귀 나온다. 확실히 고수 맛입니다.
오, 사장님 나이스.
히트. 오, 빠져버렸다.
에이, 빨랐다.
아,
아, 참, 내
에이씨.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예, 알겠습니다.
감는 것도 빠르고.
에이, 첫 입질 놓쳐버렸다.
몰라, 뭐 하여튼 달리가 있는 건 근데 모르겠다. 그랬으면 좋겠는데. 와, 문어다.
와, 애기네, 애기.
<laughs> 짠.
야, 내보다 훨씬 낫네.
<laughs> 맞지?
이거 바꿔야 되겠다, 이거.
<laughs> 예, 감사합니다.
담비야, 네가 내보다 훨씬 낫다.
예스.
보자, 내 빼줄게.
건들면 안 되고 가만 그냥 싹 해야 된다, 봐.
나는 큰 거였는데 릴링을 잘못해버렸다.
건들지도 말고 그냥 살살 하니까 나 그러면.
아, 뭐라.
오, 또 잡았다.
뭐다.
우와, 실력 좋다. 새로운 선수 나왔다, 이. 야, 이거 완전히 문어 다리 나왔다.
건들면 안 돼요. 싹.
싸다다다 싸다다다 한다, 야가. 야, 야, 담비야, 담비 네가 잡았나?
<laughs> 튀깁니다. 어.
야, 다리 하나 딱 꺼졌다. 챔질이 조금 빠졌다, 그지? 아이고야, 나는 조졌다. 아따, 담비 잡았는 문어 크다. 나라, 야야, 나라. 담비야, 담비야, 나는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 니 액션 뭐 왜 좋나?
응? 응? 그래, 봐봐요. 살살, 아빠.
콩, 콩, 콩 좋나?
아니,
아, 그러면 스르르 그냥 끌었나?
좀 끌었다.
아, 스르르 끌었나? 그럼 나도 스르르 끌어볼게.
어.
톡톡이는 이제 인터넷 찾아보니까 스르르 끄는 거 있고, 툭, 툭, 툭 치는 거 있고, 바보처럼 이때까지 툭, 툭, 툭 쳤다.
어.
앉아, 나도 스르르 끌어볼게.
예. 열리는 거야, 아무고.
진짜 이 선수 나왔다, 야.
<laughs> 아싸. <laughs> 대박.
우와, 담비야, 집에 앉아 사진 맞지 말고 고기 잡으러 다니라.
어? 알았다. <laughs> 단수 교체. <laughs> 와, 재밌다.
아따, 실력 좋다.
또 빠지라.
아따,
당신은 막 뒤먹는 해라, 빨리.
이 고기 못 잡는다고 이거 고기 빼달라 합니다. 이거 디모다랍니다. 야, 따 문어 이쁘지요? 이쁘다. 어메, 어메, 어메.
감각이 좋아 그러나. 아이고야, 우리 담비는 하면 벌써 3마리나 잡아놨는데 톡톡이 그물이건 어디 갔나 보자. 이야, 톡톡이는 아 이거 꽝입니다, 꽝. 이래가지고 무슨 놈의 이거 낚시한다고 이카나 이거. 이거 꽝, 꽝. 선장님한테 미안하다 이거 줬는데. 자, 저희는 7시부터 낚시를 시작해서 지금 현재 10시입니다. 10시. 지금 장소는 욕지도 앞까지 넘어왔네요. 근데 톡톡이는 아직까지 입질을 못 받고 있습니다. 이 손이 똥손인지 무딘지 아직 입질을 못 받고 담비는 지금 3마리 하고 있습니다. 아직 시간이 좀 남았으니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문어 뜯었는가 아이가?
그럴 수 있다. 아까도 몇 번
형님 가프! 형님 가프!
뭐야, 이거, 씨. 야, 뭐 들었다. 아이고, <laughs> 미치겠다.
야, 그 항아리 안에 문어 들어있다.
이거 좀, 뭐, 왜 좀 해고. 왜 그러노?
형님 가프!
잠깐만, 이거.
저쪽이 부담, 저쪽이 부담.
<laughs>
저는 1kg짜리.
아이씨.
그 안에 문어 있나 봐라.
모르겠어요.
와, 담비가 이 골동품 단지를 올렸는데 안에서 문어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제발 좀 큰 거 나온나?
문어야 빨리 나오느라. 카메라 대는 빨리 안 나온다.
나와라.
야, 옷이 크다 야.
<laughs> 1kg 60이 안 되잖아. 우와!
도망간다.
<laughs>
안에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기다려.
사장님 나쁘지 않네.
자, 단지 안에서 나온 문어. 담비라고 단지 안에서 나왔나? 이 단지 안에서 나왔습니다, 이거.
아이고.
야, 오늘 큰일 났다, 이제. 올 때, 차 타고 올 때 우리 담비랑 저랑 오늘 문어 많이 잡는 사람 무슨 부탁 하나 들어주기로 했는데 큰일 났습니다. 나는 방법이 없고 선장님한테 이거 배워가지고 일일 교습해서 낙지 문어 잡아야 되겠습니다. 자, 내 선장님 모시고 올게요. 뭐 담비야, 나는 저 선장님한테 배워서 하란다. 선장님 이거 잡는 거 좀 가르쳐 주세요. 저 못 잡았습니다 지금.
자, 일단 액션 잡는, 낚싯대 잡는 방법이 요 가운데 손가락 있죠?
네네네네.
가운데 손가락 요 안정적으로 니를 딱 잡으시고, 데려가 텐션은 항상 바닥에서 딱 선발을 딱 누른 상태에서 줄만 잡으시고 바닥에서 까딱 까딱 이렇게 요래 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 이제 문어가 올라타게 되면 묵직한 느낌이 들거든요.
네. 예. 네네. 네네.
그때는 선발을 닫으시고 챔질을 과감하게 딱 그리고 부드럽게 감으셔야 돼요.
네.
뭐 초보자분들이 대부분 실수를 제일 많이 하는 게 감으면 막 이래 감아요.
네네.
그러다 보면 문어가 잘 떨어져요.
네네. 네네.
그 패턴만 잡으시면 문어 잡는데 아무 지장 없을 겁니다.
네네. 예. 알겠습니다.
예?
자, 여러분, 선장님 말씀하는 거 잘 들었죠? 자, 이 초보자들이 낚시를 하는데, 그냥 오셔도 여기서 다 가르쳐 줍니다. 몸만 오셔서 문어 잡으시면 됩니다.
아니, 야, 줄하고 다른 거 잡히네. 형님 오늘 왜 그러십니까? 저녁 먹어도 기도하고 예?
아, 오늘 이놈의 민어가. 아, 따 선장님 최고네. 선장님한테 배워 대반 잡네. 이야, 선장님 덕으로 한 마리 잡았습니다. 담비야, 이제 따라간다. 한 마리 잡았대. 조그만 하지만 잡았다. 여러분, 톡톡이가 이 낚시는 잘 못하지만 이런 거는 잘합니다. 애기 바늘이 펴지면 고기가 올라오다가 빠지잖아. 그래서 이런 애기 바늘을 교정하는 교정기입니다. 꼭꼭꼭 누르면 바늘이 정확하게 딱 올라와서 문어가 안 터지겠죠. 자, 요 교정기입니다. 교정기. 자, 요렇게 깨끗하게 교정해서 문어 잡아 보겠습니다. 누가 뜰채 안 갖다 대주는 보이 작다.
나도 키로급 잡고 싶다. 희망사항이지만.
오, 히트. 이제 지금 이제 시작이다.
시작이다고 해.
제발, 제발. 걸리는 거 아니겠지? 우와! <gasps> 대박이다. <laughs> 우와, 진짜 크다.
오, 축하합니다.
자, 톡톡이는 잡으면 큰 거 잡습니다. <laughs> 자, 후반전에 강한 톡톡이 키로급입니다. 그죠? 자, 문어. 저는 후반전에 강합니다. 자, 예쁘죠?
자, 사장님들 10분 뒤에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섭섭이네 생활낚시 하고 있는 톡톡이 담비 둘이는 욕지도 두미도 여러 섬치기 많이 했잖아요.
담비. 네.
많이 했는데 우리 담비님은 그래도 4마리. 아이고야, 톡톡이는 그에 딱 반, 2마리 잡았습니다. 톡톡이가 4개 했는 거 졌잖아. 졌으니까 이제 당연히 새우를 싸야 되지. 담비야, 내 졌으니까 새우 사줄게.
네.
새우 먹으러 가자.
네.
아이고, 톡톡이 많이 못 잡으면 힘도 없다. 말할 힘도 없다. 담비야, 내가 오늘 졌잖아.
왜? 어.
그러니까 약속 지킨다. 왕새우 하나 먹고 가자.
아, 그렇지. 오늘 자기 사야지.
그래, 왕새우 하나 먹고 가자. 왕새우 내가 살게. 내가 살게. 가자. 아따 봐라, 왕새우 보인다 봐라. 저. 톡톡이가 낚시 와 이래 못하노. 내기도 져가지고 이거 새우 사야 되고.
항상 주잖아, 자기 내한테.
그래, 내가 항상 지네. 그래, 오늘은 내가 약속 지키고 왕새우 하나 먹고 가자.
네.
그래, 뭐 대구까지 가야 되겠네.